안녕하세요. 미테필라테스입니다. 오늘은 mini ball을 가지고 동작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foot bar를 완전히 눕혀놓고 파란색과 노란색 스프링을 걸어줍니다. 그 다음 천장을 바라보고 누워 foot strap을 발바닥 아치에 고정하고 mini ball을 무릎 사이에 고정합니다. 그리고 나서 엉덩이가 뜨지 않도록 척추의 중립 상태를 유지하며 tabletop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다리를 45도 앞으로 뻗어줍니다. 이때 허리가 과하게 들린다거나 어깨가 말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또한 엉덩이가 계속 들썩거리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주어 척추의 중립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다음은 무릎을 구부리지 않고 천장을 향해 다리를 쭉 뻗어서 준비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리를 foot bar 방향으로 끌어내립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엉덩이가 carriage에서 뜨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주어 몸통을 안정적으로 고정합니다. mini ball이 빠지지 않도록 내전근에 힘을 주어 버텨야 합니다. 또한 골반이 좌우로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 동작은 다리의 움직임도 중요하지만 몸통의 안정화를 굉장히 주의해야 하는 동작입니다. 연결해서 short spine stretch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양 다리를 tabletop 자세에서 준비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다리를 45도 앞으로 길게 뻗어내고 내쉬는 숨에 꼬리뼈부터 척추를 분절하며 몸통을 들어 올립니다. 이때 반동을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다리를 너무 많이 들어 올리면 경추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복부를 수축하면서 흉추 2분의 1 정도만 들어 올릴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다시 마시는 숨에 무릎을 구부려 무릎이 이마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하고 내쉬는 숨에 상부 등부터 천천히 분절을 하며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후면 근육이 타이트하면 동작이 제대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먼저 매트에서 롤오버 동작을 연습하여 원활한 복부의 수축과 등 근육의 이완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번에는 왼쪽 다리의 스트랩을 제거하고 무릎 뒤쪽에 미니볼을 고정합니다. 그리고 양 다리는 tabletop 자세로 준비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 다리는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하고 오른쪽 다리를 45도 앞으로 뻗어냅니다. 한쪽 다리에만 스트랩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복부에 힘을 주지 않으면 골반과 엉덩이가 틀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가 과하게 들린다거나 어깨가 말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또한 엉덩이가 계속 들썩거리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주어 척추의 중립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바로 오른쪽 다리를 천장을 향해 다리를 길게 뻗어줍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 다리를 풋바 방향으로 끌어내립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엉덩이가 carriage에서 뜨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주어 몸통을 안정적으로 고정합니다. 또한 엉덩이가 계속 들썩거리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주어 척추의 중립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만약 무릎에 통증이 생기거나 골반이 계속 틀어진다면 스프링의 무게를 가볍게 하여 동작을 수행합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4배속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스트랩을 빼고 시트에 앉아서 요추와 흉추 하부 사이의 미니볼을 고정합니다. 미니볼의 고정 위치를 잘 조절하여 허리에 부하가 많이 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우선 오금 부분을 움켜잡고 발바닥을 풋바 위에 올려둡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등을 둥글게 말며 두 다리를 몸통 쪽으로 당깁니다. 이때 어깨가 과하게 말리지 않도록 주의하고 호흡을 내쉬며 배꼽을 납작하게 수축합니다. 호흡을 통해 복부의 수축력을 인지해야 합니다.
연결해서 발가락을 footbar에 고정하고 양손은 앞으로 나란히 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footbar를 지그시 밀어냅니다. 이때 허리가 들리지 않도록 계속 배꼽으로 미니볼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복부의 힘을 유지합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만 45도 앞쪽으로 뻗어냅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 다리로 footbar를 밀어내며 동시에 오른쪽 다리를 몸통 쪽으로 당겨옵니다. 마찬가지로 허리가 들리지 않도록 계속 배꼽으로 미니볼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복부의 힘을 유지합니다. 또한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도록 견갑을 안정화합니다. 복부에 힘이 풀리면 허리로 보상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에 코르셋 조이듯이 몸통을 조이며 동작을 수행합니다. 만약 반장슬이 있다면 무릎을 과하게 펴지 않도록 각도를 조절합니다. 마지막으로 두 다리를 footbar에서 들어 올려 tabletop 자세로 만들고 두 손으로 허벅지를 움켜잡고 준비합니다. 마시는 숨에 두 다리를 45도 앞으로 뻗어내며 동시에 두 팔을 귀 옆으로 만세를 합니다. 그리고 내쉬는 숨에 두 팔로 크게 반원을 그리며 다시 다리를 끌어안아 줍니다. 이 동작은 하체와 상체의 협응이 필요한 동작입니다. 또한 두 팔이 너무 뒤로 과하게 넘어가면 복부에 힘이 풀리면서 허리가 과신전이 될 수 있습니다. 등 뒤에 미니볼을 고정해놔서 상체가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매트에서 하시는 것보다 복부 힘이 많이 필요한 동작입니다. 오늘 준비한 reformer flow sequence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